지금 보시는 가방은 우리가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그건 바로 현수막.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현수막은 특히 선거기간에 많이 쓰이는데요. 2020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경우 발생한 폐현수막 쓰레기가 1739톤. 이 가운데 407톤 전체 23.5%만 재활용되었고 재활용되지 못한 830톤은 대다수 소각, 아직 처리하지 못하고 보관하는 폐현수막이 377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외국에서의 K-팝의 인기로 인해 한글의 관심도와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글이 들어간 폐현수막을 트렌디하게 재해석한 제품을 만들 수 있다면 소비자에게 좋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업타이거가 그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현수막을 업사이클링 한다면 환경과 관광산업 모두 살릴 수 있죠. 업타이거는 설치된 현수막을 수거하는 구청도시 계획과에 연락을 해서 폐현수막 소재 파악 후 수거된 폐현수막의 제품화 가능 부분 선별 및 재단, 합포 작업을 위한 현수막 연결 봉제 및 롤 제작, 방수되지 않은 현수막 재질을 보호할 PVC 합포 작업 후 제품 스타일별 컬러 선택 및 피스 재단하고 패턴 및 제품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제품을 보실까요? 먼저 백팩인 바오 가방과 소퍼백 함초롬 가방입니다. 바오는 바위의 방언입니다. 옛 우리말로는 보기 좋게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바위처럼 단단하고 보기에도 좋은 백팩입니다. 쿠션감이 있는 노트북 수납 공간이 따로 있어 외부 충격에 보호할 수 있고 길이 조절이 가능한 버클을 달아 매지 않을 경우 tote 및 숄더 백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함초롱하다 말은 가지런하고 차분하다 라는 뜻으로 가방을 착용했을 때 정장에도 잘 맞게 차분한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심플한 라인의 간결한 디자인으로 길이 조절 및 탈 부착이 가능한 크로스 끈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연출 가능합니다. 다양한 수납 공간과 D-ring이 있는 바오, 함초롬 가방은 소지품을 찾기 쉽고 실용적인 가방입니다. 클러치인 다올 가방은 다올은 옛 우리말로 하는 일마다 잘 풀린다라는 뜻입니다. 컴퓨터 및 아이패드 작업 시 일이 잘 풀리는 마음으로 지었습니다. 핸드 스트랩 다올 가방은 다양한 수납 공간을 주었으며 모서리에 오링으로 뚫린 구멍으로 핸드 스트랩이나 키링, 액세서리 등을 걸기 가능하며 핸드 스트랩이 있어 들고 다닐 때 편리합니다. 주머니 다올 가방은 쿠션감이 있는 노트북 수납 공간이 따로 있어 외부 충격에 보호하고 이너 포켓으로 사용자 필요에 따라 분리 수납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주 사용하는 파우치인 가든 가방과 크로스백 라온 가방입니다. 가든은 옛 우리말로 가볍고 단출하다라는 뜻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화장품과 같이 가볍고 단출한 물건을 넣고 보관하는 용도로 모서리에 오링으로 뚫린 구멍은 핸들 스트랩이나 키링, 액세서리 등을 걸기 가능하고 귀중품 및 소지품을 수납 용이하며 후면 오픈 포켓으로 수납 공간 추가하였습니다. 나우는 즐거운 기쁨의 순우리말로서 가방 중앙에 오픈 포켓과 지퍼 포켓이 있어 다양한 수납 공간을 주었으며 길이 조절 및 탈 부착이 가능합니다. 입구는 벨크로 여밈으로 열고 닫기 용이하게 디자인하여 귀중품 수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핸드폰 케이스 제나 가방은 제나는 자신 우리라는 순우리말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핸드폰을 담는 가방입니다. 제나는 길이 조절 및 탈 부착이 가능한 크로스 끈으로 다양한 가방으로 사용 가능하며 스냅 여밈으로 가방을 열고 닫기 쉬우며 핸드폰, 동전, 카드 등 소지품에 따라 각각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UpTiger 제품은 모든 원단은 PVC 필름 코팅으로 방수 및 오염에 강하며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폐기물을 활용한 리사이클링 다른 브랜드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프라이탁, 누까, 큐플리프 등 있죠. 하지만 한글을 컨셉으로 하는 브랜드는 없습니다. 이제 업타이거는 한글을 컨셉으로 한국의 멋을 담은 제품으로 수출을 기대하고 재활용 제품으로서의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며 우리나라 현수막을 이용하여 외국인들에게 자연스럽게 한글을 알릴 수 있습니다. 프랑스 편집샵 입점 및 일본의 제품 판매, 다양한 해외 전시 경험을 바탕으로 아마존 같은 해외 직구 판매 플랫폼을 활용한 판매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글은 형태적으로 고유의 아름다움을 갖고 있어 독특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한글과 패션 그리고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이 만나 한글에 대한 이해와 자긍심을 높이고 한글이 한류 문화 브랜드에 자리매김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